고급스러운 wainscoting, 빌트인 에어컨 옵션, 거실 폭은 4.1m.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에 옆에 다용도실인데 입주금이 무입이에요. 안방은 에어컨, 붙박이장, 파우더룸이 옵션인데 무입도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하마TV 백곰팀장입니다. 집 찾고 계셨죠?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장은 광주 신현리의 한개동 8세대로 구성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분당 서현이 인접해 있고 분당 판교까지 출퇴근이 용이하며 분당 학군까지 배정받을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광주 신현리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특히나 실입주금이 필요가 없는 현장입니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여기가 전실입니다. 밑에 띄움 시공, 타일 멋스럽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창호 4칸에 가운데 허리 선반까지.
와우.
일간 소등 버튼 앞쪽에 있고요.
여기.
그렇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삼연동 슬라이드 주문까지 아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순서상 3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순서상 3번 방입니다. 한쪽 면이 11장 나와요. 3.3m 나오고요. 이쪽 길이는 2.8m 나옵니다. 큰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샤시는 예림 샤시로 시공해 놨습니다.
예림이.
예림이 외로우세요? 뭐 누구 첫사랑인가?
아니, 타짜에 나오는 예림이.
아, 예, 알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면 성인 자녀방으로 딱이에요. 자, 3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타일 전체적으로 때가 잘 안 보이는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1층에 코너 선반도 안쪽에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위쪽에 환기구까지 아주 잘 시공되어 있어요. 세면대 양변기 비데 옵션이고요. 선반, 거울 수납장까지 있을 것 다 있는 메인 욕실이에요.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번엔 주방입니다.
이게 뭐야?
<laughs> 여기 현장 주방 진짜 자신 있어요. 동선 좋게 디귿자 모양이고요. 요 앞쪽 공간 보실까요? 오, 상당하게 수납 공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뭐 식탁은 거의 완벽하죠. 그리고 안쪽이 이제 냉장고 자리예요. 양문형 냉장고 자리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 깊고요. 식탁 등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이고, 와, 여기도 보세요. 한국 전기레인지랑 위에 후드 시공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 싱크볼, 코브라 수전, 환기창 진짜 크잖아요. 여기도 예림 샤시입니다. 그리고 앞에 건물과 막힘이 없는 구조고요. 안쪽도 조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이 정도면 완벽하죠? 그리고 왜요?
잠깐! 여기 밑에 뭐 보이는데?
아, 요거요? 요거 이제
이거 써봤어야 알지, 뭐, 이거.
요거 SK 매직 식기 세척기 무료 옵션입니다.
오!
맞아, 우리 집 세척기 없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laughs> 자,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나도 없어.
마찬가지로 예림샤시 잘 시공되어 있고요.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전 하나, 둘, 총 2개고요. 아래 하수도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를 놓고도 앞쪽에 공간이 여유롭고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구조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위에 빨래 건조대 무료 옵션입니다. 야, 진짜 넓은 주방 보셨고요. 옆으로 이동해서 2번 방 보여드릴 건데 여기 공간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 자체도 층고가 높아요.
맞아요.
조명도 높고 목소리가 울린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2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2번 방입니다. 목소리가 울리죠?
어우.
층고가 높기 때문이고요. 여기 현장은 스프링클러 달려있는데 방의 조명등이 좀 특이해요. 이렇게 간접 조명등 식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고요.
아하.
사이즈가 3.5m, 2.8m입니다. 성인 자녀 방이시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뭐 붙박이장 놓고 원하시는 모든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뭐 신혼부부시라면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뭐 서재 또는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무방해요.
아이, 그리고
자, 2번 방 보셨고 이번에는 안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가 지나갔지?
<laughs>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러분.
아하.
안방 사이즈 어마무시합니다. 3.7m.
어.
그럼 붙박이장 벽면 길이에서 요 끝까지 길이가 2.8m고요.
어허.
붙박이장 안쪽에서 길이를 재면 3.5m가 나오는 겁니다. 어마무시한 사이즈로 나온 거고요. 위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요. 큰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림샷이고요.
예림이.
자꾸 예림을 찾으시는데 <laughs> 요즘 외롭나 봐요. 그리고 안쪽에 파우더룸 공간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붙박이장 있고 화장대 공간 있으니까 침대 하나만 놓으셔도 이 앞에 공간이 다 여분의 공간인 겁니다.
오.
근데 끝이 아니죠. 안방 욕실도 있어요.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이 넓다고 해서 안방 욕실 좁은 게 아니죠. 폭 넓고 타일은 전체적으로 때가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환기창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샤워기 수전 1창입니다. 앞으로 이동하면 세면대, 양변기, 선반, 거울, 수납장까지 있을 것 다 있는 거의 메인 욕실급인 안방 욕실이에요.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요. 이번엔 거실입니다. 역시 여름엔 에어컨을 틀어놔야 돼요.
이야. 그쵸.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이고요. 요 앞쪽을 지금 소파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에 wainscoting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TV 설치하면 그림 넣을 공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소파를 두고 그림을 넣으시면 아주 효과적인 소파홀입니다. 5인용 소파, 그럼 패밀리 사이즈 충분히 들어가요. 왜냐면 거실 폭이 4.1m예요. 어마무시한 거실 폭이고요. 이쪽을 아트홀 하신다면 100인치 TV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그리고 위에 간접 조명등과 오물형 천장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특이한 게 여기 파져 있는 게 주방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거.
주방?
그게 바로 키포인트고요.
오, 이렇게.
네, 오늘 현장 자체는 지금 중요한 게 있어요.
뭐지요?
더워서 제가 좀 앉아서 얘기할게요.
안,
오늘의 현장은 광주시 신현리에 있는 현장인데요. 이 신현리 현장이 좋은 게 뭐냐면 분당 서현이랑 판교까지 진입이 수월하고요. 만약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데 분당 학군을 노리신다면 여기 현장이 딱입니다. 광주시 신현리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자녀를 분당 학군으로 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분당 자체가 집값이 비싼데 분당의 3분의 2 가격이면 입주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실입주금인데 여기 현장 자체가 영끌까지 하신다면 무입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백곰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이상 하마TV의 백곰이었습니다.